체력 회복과 면역력, 그리고 항산화 효과가 있는 비타민. 그렇다면 기업의 활기를 되살리는 슈퍼 비타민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많은 씨이오들이 뽑는 것이 바로 규제 개혁입니다. 국내외 기업들의 투자를 가로막는 가장 큰 걸림돌로 작용하는 규제를 개혁하지 못한다면 경제 성장은 이루어지지 않을 것으로 바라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대한민국 모든 기업들이 슈퍼 비타민 처방을 받을 수 있도록 바라며 클로즈업 기업현장 지금 시작합니다.
현대사회에서 전기는 생활의 필수 요소가 되었습니다. 특히 건물이나 공장, 인프라 시설에서 안전하고 효율적인 전기 공급을 위해서는 체계적인 설계와 철저한 감리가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그래서 오늘은 전기 설계와 감리 업무를 통해 우리 사회의 전기 인프라 안전성 확보에 앞장서고 있는 기업을 만나러 왔습니다. 어떤 곳인지 함께 만나보시죠.
우리는 전기, 통신, 소방 분야의 설계와 감리를 전문으로 하는 회사입니다. 우리는 단순히 설계와 감리를 하는 데 그치지 않고 사업 초기 단계부터 환경과 목적에 맞는 사전 계획을 세워 설계 추진 방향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설계부터 시공 감리에 이르기까지 전 과정을 하나로 묶어 체계적으로 관리하면서 프로젝트의 완성도를 높여가고 있습니다.
전기 설계와 감리라는 전문 분야에 집중해 차별화된 경쟁력을 구축해온 이들 기업. 이들은 안전이라는 기업의 핵심 가치와 다수의 현장 경험을 바탕으로 무결점 시공을 실현하고 있다. 특히 최근에는 몽골의 한 회사와 업무 협약을 체결하며 해외 시장에도 진출하기 시작했다.
우리 회사의 주요 사업은 크게 전기, 통신, 소방, 시설물의 설계와 감리입니다. 먼저 설계 분야에서는 건축물의 용도와 규모에 맞는 최적의 시스템을 기획하고 도면을 작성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사업 초기부터 참여해 시행사의 목적에 맞게 효율을 높이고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즉 가성비 좋은 설계를 추구하고 있습니다. 또 감리 분야에서는 이렇게 만들어진 설계자의 의도대로 시공이 잘 이루어지는지를 관리 감독하고 관련 법령과 안전 기준을 철저히 준수하는지 확인합니다.
이들의 서비스 영역은 설계부터 감리까지 전기시설 구축의 전 과정을 아우르고 있다. 단순한 도면 작성을 넘어 프로젝트의 성격과 요구사항을 면밀히 분석해 최적화된 솔루션을 제안하는 것이 이들만의 차별화 포인트. 이와 더불어 이들은 시설의 유지 보수 계획 수립이나 에너지 효율성을 높이기 위한 기술 컨설팅도 함께 제공하고 있다.
우리의 설계는 먼저 고객의 요구사항과 건물의 용도, 규모를 파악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이를 바탕으로 전력 수요를 예측하고 배전 방식과 회로 구성을 결정하게 되어 어떻게 시스템을 구현할 것인지를 결정합니다. 예를 들어 장비 오류나 외부 충격으로 단전이 발생하더라도 건물 전체가 정전이 되지 않고 고장난 시스템 회로만 차단되도록 설계를 합니다. 또한 전력 소모가 갑자기 많아질 경우를 대비하여 누진세의 적용이 되지 않도록 신재생에너지 발전 설비를 검토합니다.
전기 설계는 단순히 전선의 배치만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건물 전체의 전기적 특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는 복합적인 업무이다. 이들은 초기 설계 단계에서부터 미래 확장 가능성과 유지 보수성까지 고려해 체계적이고 실용적인 설계안을 제공하고 있다. 이러한 접근 방식은 완공 후 운영 단계에서의 안정성과 경제성으로 이어지고 있다.
전기뿐만 아니라 모든 공정의 감리 역할은 기본적으로 같습니다. 발주자의 입장에서 시공자가 법령, 설계, 기술 기준을 정확히 준수하도록 지도하고 관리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우리는 시공 전 단계에서 자재 선정의 승인 여부를 검토하고 시공 중에는 공정별로 시공 상태를 점검하며 시공 완료 후에는 성능 시험과 안전성 검사를 실시합니다. 특히 배전 작업의 정확성, 접지 시설의 적정성, 차단기나 개폐기 등 보호장치의 동작 상태를 면밀히 확인합니다.
전기 감리는 전기시설의 안전성을 보장하는 마지막 보루 역할을 한다. 아무리 좋은 설계라도 시공 과정에서의 오차나 부주의로 인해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이다. 이들은 풍부한 현장 경험을 바탕으로 잠재적 위험 요소를 사전에 발견하고 해결해 완공 후 안전사고를 예방하는 데 크게 기여하고 있다.
우리 회사의 가장 큰 경쟁력은 풍부한 현장 경험을 바탕으로 한 실무 중심의 접근 방식입니다. 발전사 소장을 역임한 전문가를 비롯하여 방송사, 통신사, 소방서, 군부대 등 삼십 년 이상의 근무 경력이 있는 실무자분들로 팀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우리 팀은 안전에 대한 철저한 의식을 바탕으로 현장의 위험 요소를 우선적으로 관리하고 있으며 시공률 오십 퍼센트를 초과하게 되면 본사 및 타 현장 감리원들이 교차 점검을 실시하고 우수 사례 및 수정 리스트를 바탕으로 시공사와 함께 품질 관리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 회사는 앞으로도 국내는 물론 몽골과 그 주변 국가를 상대로 전기 설계와 감리 분야의 전문성을 더욱 강화해 나가면서 신재생 에너지와 스마트 그리드 등 미래 전략 기술에 대한 대응 능력도 키워나갈 계획입니다. 또한 전기 인프라의 안전성과 효율성을 높이고 우리 사회 발전에 이바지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전문 기술력과 체계적인 관리 시스템으로 안전하고 효율적인 전기 인프라 구축에 앞장서고 있는 이들 기업. 이들의 전문성과 노하우를 통해 더욱 안전하고 스마트한 전기시설 환경이 조성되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인공지능 기술은 날이 갈수록 빠르게 발전하고 있지만 중소기업이나 스타트업에게는 여전히 높은 진입장벽이 존재합니다. 에이아이 전문 인력을 구하기도 쉽지 않고 또 학습된 데이터를 준비하고 가공하는 과정에서 많은 시간과 비용이 발생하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모든 기업이 편리하게 에이아이 서비스를 개발할 수 있도록 돕고 있는 기업을 찾아왔습니다. 어떤 곳인지 함께 만나보시죠.
저희는 모든 사람이 에이아이 기술을 쉽게 이해하고 사용할 수 있는 세상을 만들고자 설립된 인공지능 전문 개발 스타트업입니다. 저희는 데이터 수집부터 학습까지 전 과정을 자동화해주는 다양한 플랫폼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인공지능 기술의 대중화를 목표로 중소기업과 스타트업의 디지털 전환을 지원하고 있다. 이천이십삼 년 벤처기업 인증, 아홉 건의 국내 등록 특허와 다섯 건의 출원 특허를 보유한 이들 기업은 기술의 발전과 함께 사회적 가치를 추구하는 지속 가능한 기업으로 성장하고자 한다.
저희는 크게 두 가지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자체 개발한 에이아이 플랫폼을 기반으로 한 에이아이 데이터 분석 및 서비스 개발입니다. 고객사의 제품과 서비스에 인공지능을 적용하여 지능형 서비스로 고도화하는 작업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에이아이 컨설팅 및 교육 사업입니다. 최근 주목받고 있는 대규모 언어 모델과 생성형 에이아이를 전공한 전문가들이 기업의 에이아이 도입 과정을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합니다.
이들의 강점은 이십오 년 이상 쌓아온 소프트웨어 솔루션 개발 경험과 최신 에이아이 기술에 결합해 있다. 특히 생성형 에이아이와 대규모 언어 모델 전문가들이 실무 중심의 컨설팅을 제공하고 있으며 이론적 지식뿐 아니라 실제 비즈니스 현장에서 즉시 활용 가능한 실용적인 솔루션을 제시하고 있다.
에이아이 서비스 개발 시간의 팔십 퍼센트 이상은 학습 데이터를 준비하고 처리하는 과정에 소요됩니다. 여러 곳에 흩어져 있는 데이터를 수집하고 이를 정제하고 가공하는 작업이 매우 복잡하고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입니다. 특히 중소기업이나 스타트업은 관련 전문 인력을 구하기도 어렵고 비용적인 부분에서도 부담이 큰 것이 사실입니다. 저희는 이 과정을 딥러닝 기술로 자동화하여 전문가 없이도 고품질 에이아이 학습 데이터를 만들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프로젝트에서 가장 큰 걸림돌은 바로 데이터 품질이다. 아무리 뛰어난 에이아이 모델이라도 학습 데이터의 품질이 낮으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없기 때문이다. 이들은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저품질 데이터를 자동으로 고품질 학습 데이터로 변환하는 기술을 개발했다. 이를 통해 에이아이 개발에 필요한 전문 인력 수를 줄이고 극심한 에이아이 인력난을 완화하는 데에도 기여하고 있다.
저희는 이천이십육 년 출시를 목표로 데이터 처리 자동화 인공지능 플랫폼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 플랫폼의 핵심은 에이아이 개발자의 도움 없이도 자동으로 데이터를 수집하고 가공하고 그리고 에이아이 모델을 학습시킬 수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 조직별, 프로젝트별로 체계적으로 데이터를 관리할 수 있어서 팀 구성원들이 효율적으로 협업할 수 있습니다. 또한 클라우드뿐 아니라 기업 내부 서버에서도 운영 가능하도록 설계했습니다. 이를 통해 클라우드의 비용을 절감하고 민감한 데이터를 외부로 유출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보안성 역시 강화됩니다.
이들의 플랫폼은 단순한 도구를 넘어 데이터 중심의 협업 환경을 제공한다. data scientist, 개발자, 기획자 등 다양한 역할의 팀원들이 시각적 대시보드를 통해 데이터를 확인하며 소통할 수 있다. 특히 생성형 에이아이 기술로 부족한 학습 데이터를 저렴한 비용으로 증강할 수 있어 에이아이 모델의 성능 향상에도 크게 기여한다.
저희는 자체 개발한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해 비즈니스 프로세스 기반의 스마트 이에스지 경영 플랫폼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 플랫폼은 워크플로우 시스템을 통해 이에스지 프로세스를 자동으로 정의하고 실행하고 모니터링하며 개선할 수 있습니다. 특히 대규모 언어 모델을 탑재하여 이에스지 경영 매뉴얼을 쉽고 편리하게 관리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저희의 궁극적인 목표는 모든 사람이 인공지능의 혜택을 누릴 수 있는 세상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플랫폼 출시 이후에는 더 많은 산업 분야로 활용 영역을 확대하고 글로벌 시장 진출도 적극적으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또한 지속적으로 연구 개발을 통해 기술 경쟁력을 더욱 강화하고 이를 통해 인공지능 분야의 선도 기업으로 도약하겠습니다.
복잡한 에이아이 기술을 누구나 쉽게 활용할 수 있도록 만드는 혁신적인 자동화 플랫폼으로 기업들의 디지털 전환을 앞당기고 있는 기업 만나봤습니다. 이제는 더 많은 사람들이 인공지능의 혜택을 누릴 수 있길 함께 기대해 보겠습니다.
무인 체육시설이 늘어나면서 편리성은 높아졌지만 그와 마찬가지로 안전사각지대 문제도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안전사고가 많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오늘 찾아온 기업은 에이아이 스마트 안전관리 솔루션으로 체육업계를 한 발자국 더 이끌어가는 기업입니다. 이들 기업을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저희는 체육시설의 안전한 운영을 위한 에이아이 기반 안전관리 솔루션 기업입니다. 시간이 갈수록 무인으로 운영되는 체육시설이 빠르게 증가하고 있지만 이에 대응하는 안전관리 시스템은 부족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씨씨티비와 에이아이 기술을 결합해 응급 상황을 실시간으로 감지하고 동시에 체육시설의 공간 활용도를 분석해 더 안전하고 효율적인 운영이 가능하도록 돕고 있습니다.
현재 전국에 사천사백 개가 넘는 무인 체육시설이 운영되고 있지만 안전관리 체계는 여전히 미비한 상황이다. 이에 이들은 에이아이 기술로 이러한 안전사각지대를 해소하고 체육시설 운영의 효율성을 높이는 혁신적인 접근을 시도하고 있다.
최근 몇 년간 무인 체육시설에서 발생하는 안전사고가 크게 늘고 있습니다. 아파트 내 수영장에서 어린이가 뇌사 상태가 되거나 무인 헬스장에서 이용자가 숨진 채 발견되는 안타까운 사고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런 문제의 근본적인 원인은 응급상황 발생 시 즉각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시스템이 부재하다는 점입니다. 체육시설 운영자들도 인건비 부담 때문에 무인 운영을 선택하는 경우가 늘고 있지만 안전관리에 대한 불안감을 늘 가지고 계십니다. 저희는 이런 문제를 행동인식 에이아이 기술을 통해 해결하고자 했습니다.
국내 무인체육시설은 이천이십일 년 공동주택관리법 개정 이후 급속히 증가했지만 안전관리 기준은 명확하지 않은 상황이다. 헬스장 폐업률이 칠십 퍼센트에 달할 정도로 운영난이 심각한 가운데 많은 체육시설이 인건비 절감을 위해 무인 운영을 선택하고 있지만 안전 문제는 여전히 해결되지 않고 있다.
저희 솔루션은 크게 안전관리와 공간관리 두 가지 핵심 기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안전관리 측면에서는 여러 대의 씨씨티비를 통해 체육시설 내 이용자의 행동을 실시간으로 분석합니다. 만약 누군가 쓰러지거나 장기간 움직이지 않는 등의 응급 상황이 감지되면 즉시 관리자에게 알림을 보내고 대응이 가능하도록 지원합니다. 공간관리 기능으로는 이용자의 동선과 체류시간, 운동기구 사용 패턴을 분석해서 시설 운영을 최적화할 수 있는 데이터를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혼잡한 시간대를 파악하고 인기 있는 운동기구를 확인해서 더 효율적인 공간 배치가 가능합니다.
이들의 솔루션은 단순한 씨씨티비 모니터링을 넘어 인공지능이 상황을 판단하고 대응하는 능동적 안전 시스템이다. 특히 다중 카메라 환경에서 동일 인물을 추적하는 기술과 운동 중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응급 상황을 사전에 감지하는 에이아이 모델을 핵심 기술로 보유하고 있다.
저희 기술의 핵심은 여러 씨씨티비 영상에서 이용자를 인식 및 추적하는 기술입니다. 이 기술은 체육시설에서 여러 대의 씨씨티비에 동시에 찍힌 한 명의 이용자를 인식하고 구분할 수 있습니다. 또 이용자가 체육시설 안에서 이동할 때 카메라가 바뀌면서 계속 그 이용자를 추적하고 행동을 분석합니다. 또한 저희는 운동 중에 발생할 수 있는 실신이나 낙상, 경련 등의 이상 행동을 정확히 구분해내는 딥러닝 모델을 자체 개발했습니다. 무엇보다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 모든 영상 분석은 현장의 엣지 인공지능 장비에서 처리하고 개인을 식별할 수 있는 정보는 익명화해서 서버로 전송합니다. 이렇게 프라이버시를 보장하면서도 정확한 안전관리가 가능한 것이 저희만의 차별화 포인트입니다.
이들은 최신 컴퓨터 비전 기술을 활용해 객체 인식과 추적 성능을 극대화했다. 특히 사용자의 위치 및 자세 분석으로 운동기구별 사용 패턴까지 파악할 수 있어 단순한 보안 시스템을 넘어 체육시설 운영 최적화까지 지원하는 종합 솔루션으로 진화했다.
저희는 단계별 접근 전략을 수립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일 단계로 대전의 한 아파트 체육시설에서 삼 개월간 시범 운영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 실제 환경에서 시스템의 안정성과 효과를 검증하는 과정을 거치고자 합니다. 이 단계에서는 규제 샌드박스 제도를 활용해서 일반 헬스장으로 서비스를 확대할 계획입니다. 현재 협력 의향을 밝힌 피트니스 업체들과 함께 무인과 유인을 결합한 하이브리드 운영 모델도 실험할 예정입니다. 저희 회사의 비전은 누구나 안전하고 편리하게 운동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것입니다. 앞으로는 에이아이 안전관리 시스템뿐만 아니라 개인 맞춤 운동 프로그램 추천이나 실시간 자세 교정과 같은 부가 서비스도 개발해 무인 체육시설에서도 개인 트레이닝을 받는 것 같은 경험을 제공해드리고자 합니다. 더 나아가 지능형 영상감시 시스템을 다양한 산업에 적용하고자 합니다.
이들 기업은 인공지능을 통해 체육시설의 안전성 문제를 해결하고 있는데요. 앞으로 이들의 솔루션을 통해 보다 안전하게 운동해보는 건 어떨까요?
자동 세차, 간편하지만 기스가 날까 봐 걱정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오늘은 노브러쉬 자동 세차 기술로 이런 문제를 해결한 기업을 찾아왔습니다. 친환경과 사회적 책임을 실천하고 있는 이곳 함께 만나보시죠.
저희는 노브러쉬 자동 세차기 개발과 운영을 전문으로 하는 기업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첫 설립 이후 삼 년 만에 전국 예순한 곳의 직영점과 가맹점을 오픈하였고, 이천이십오 년 사월부터 구월까지는 오 개월 만에 팔십여 곳에 계약 완료하며 급성장하기도 했는데요. 자동세차 업계의 최초 그리고 최고의 기업이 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기업 설립 삼 년 만에 급성장을 이루며 자동 세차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는 이들 기업. 이들은 첫해 매출 천오백만 원에서 시작해 이천이십삼 년엔 십구억 원, 이천이십사 년엔 오십육억 원으로 폭발적인 성장세를 보이며 업계에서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고 있다.
이십여 년 동안 주유소를 운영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주유소 옆에 있는 자동 세차기에 관심을 갖게 되었고 본격적으로 자동 세차 업계에 뛰어들었습니다. 저의 오랜 경험으로 자동 세차에 대한 차주분들의 요구사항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경험을 통한 저만의 노하우로 자동 세차 업계를 선도하고자 합니다.
이십여 년간의 주유소 운영 경험을 바탕으로 자동 세차 사업에 대한 새로운 지평을 열고자 하는 이곳. 자동차는 시민들에게 큰 자산인 만큼 이들은 차량 관리의 편의성과 품질 향상을 위한 혁신적인 방법을 고안해냈다. 오랜 현장 실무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이들은 고객의 실제 니즈를 정확히 파악해 고품질 자동 세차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다.
기존의 일반 자동 세차는 대형 솔이 자동차를 스치면서 세차하는 방식이지만 저희는 no brush 방식으로 고압의 물을 분사해 세차를 진행합니다. 브러쉬가 없기 때문에 세차 과정에서 자동차에 흠집이 생기지 않는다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이자 장점입니다. 저희 세차 기능은 열아홉 개의 고압 노즐을 통해 차량 형태를 고려한 과학적 세차 각도로 운영됩니다. 이 단계 pre-wash 시스템으로 산성과 알카리성, 케미컬을 활용해 이물질을 완벽하게 제거하고요. 차량 하부까지 모두 커버하는 포디 과학적 세차 각도를 구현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백 퍼센트 국내 아이티 기술로 개발한 피엘씨와 전기 판넬, 키오스크, 어플을 통한 아이오티 시스템과 통합 관리 체계도 큰 장점입니다.
이들의 노브러시 자동 세차기는 버블, 클린, 코팅 순으로 세차가 진행되며 세차 후 건조 공간으로 이동한다. 이처럼 이들은 세차존과 건조존을 구분해 삼 분 삼십 초에 한 대씩 세차가 가능하게 했고 그 결과 대기 시간을 효과적으로 줄였다. 또한 이들은 경기도 화성에 전용 세제 제조 공장을 보유해 버블 세제, 스노우폼, 코팅 세제를 가맹점에 기존보다 저렴하게 공급하고 있으며 겨울철 혹한기를 대비해 세차기 내에 난방 시스템을 설치하여 내부 온도를 영상 오 도 이상으로 유지할 수 있도록 설계했다.
저희는 이에스지 인증 기업으로서 친환경, 사회적 책임, 투명 경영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예비 세차 단계를 생략하고 곧바로 pre-wash로 시작해 세척력을 높이는 동시에 물 사용량을 획기적으로 줄여 친환경 인증을 획득하였습니다. 또한 자동 세차기 수익 중 일 퍼센트를 적립해 매년 저소득, 취약계층을 지원하고 있고요. 장애인과 어르신 일자리 창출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현재 회사 엔지니어들과 소프트웨어 향상을 위한 연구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더 견고하고 완벽한 시스템을 갖춰 고객과 가맹점주에게 더 나은 세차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전기차와 수소차 등 변화하는 자동차 산업 환경에 발빠르게 대응하면서 자동 세차 업계의 최고 기업으로 성장해 나가겠습니다.
자동 세차 업계의 새로운 표준을 제시하고 있는 이들 기업. 이들의 기술이 더 나은 일상의 변화를 만들어내길 기대해 보겠습니다.